국회의원 보좌진이 국정보좌가 아니라 쓰레기 정리와 변기 수리를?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인 강은미 의원을 둘러싼 갑질 의혹이 정치권을 흔들고 있습니다. 송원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보좌진을 집사처럼 부렸다는 보도에 대해 사실이라면 장관은 물론 국회의원 자격도 없다고 맹비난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강 후보자는 치킨뼈, 일반 쓰레기 등 집쓰레기를 보좌진에게 정리하라고 시켰고 심지어 자택 화장실 변기 고장도 직접 처리하라고 지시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전 보좌진은 직접 수리업체까지 불렀다며 구체적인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최근 5년 동안 강 후보자는 무려 46차례나 보좌진을 교체했습니다. 국회의원실 구성은 총 9명이지만 이렇게 잦은 교체는 비정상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보좌진 협의회는 강 후보자는 국민 앞에 사과하고 자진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심지어 양두구육이라는 강한 표현으로 비판했습니다. 개혁신당 소속 천하람 권한대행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신나간 여왕 코스프레라는 말로 날선 비판을 쏟아냈고 보좌진이 매달 바뀌는 의원실이 어떻게 정상인가라고 지적했습니다. 강 후보자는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가사도우미가 있어서 그럴 이유 없었고 변기 수리는 부탁한 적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여가부는 청문회에서 직접 입장을 밝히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좌진을 위한 법안을 발의했던 국회의원이 정작 갑질을 일삼았다는 의혹. 이제 국민의 눈은 청문회장으로 향합니다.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